3km.
와, 됐다. 아, 힘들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난주에 아팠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부터 다시 운동 챌린지를 7일 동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러닝이 대세잖아요. 일단 하루에 5km씩 7일 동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또 러닝 완전 초보예요. 거의 뛰지 않는 사람이어가지고 제가 또 우리 SBN을 모셨습니다. 짜잔! 오늘의 SBN! <laughs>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달리기를 두 번째로 잘하는 사람. <laughs>
안녕하세요. 노엘입니다.
와, 일단 경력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동아마라톤 10km 나갔었고요.
오. <gasps>
뉴발란스 나갔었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갖고 노엘 선배님이랑 함께 <laughs> 5km를 달려볼 건데요. 저희는 커플 신발을 신었습니다.
예, 지금 그래서 어디 가나요?
동대문에 있는 데카트론에 가서 쇼핑을 또 갈겨주고 거기서부터 뛰어서 5km를 뛰어볼 거예요.
예, 좋습니다.
좋아요. 룰루루. 지금 시작한 지 1분밖에 안 됐는데.
아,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났습니다.
아, 너무 높은데? 나에게 왜 이렇게 허들이 많은지 모르겠다. 피크민도 틀어놨어요. 와, 도착을 했습니다.
오, 러닝 벨트.
오, 이거 색깔 예쁘다. 이제 이거 사면 러닝 열심히 할 수 있을 것만 같아요. 뭔가 본격 러너 같아졌어.
<laughs>
이제 청계천으로 가면 됩니다. 난 준비를 다 마쳤다. 애플워치 켰고요. 이제 가면 되나요? 러너의 기록에는
기록에 나이키를 씁니다. 시작합시다. 아, 바람 많이 부네.
와, 오, 아! 지금 시작한 지 1분밖에 안 됐는데.
아, 좀 더 천천히 뛰어도 될 것 같아.
아,
이 정도 속도로 뛰어야 7분이야.
그래?
아,
아, 빡센데? 달리기 대회 나가면 이 정도로 뛰어?
이거보다 빨리 뛰지. <laughs>
진짜? 아씨, 나 못 나가겠다. 괜찮아.
그리고 보폭이 너무 넓어.
보폭이 뭐라고?
넓다고.
아,
<laughs> 보폭을 작게 해.
아이고. 아, 아유. 그 runner's high인가 뭔가 언제 와?
안 오던데?
안 와?
<laughs> 이런 것도 좀 찍어. 너무 멋지잖아.
아, 아, 멋져. 아, 나 뛰고 있는 거야.
뛰고 있는 거라고? 아니야.
뛰고 있잖아.
그렇지 않아. 아니야, 그렇지 않아.
뛰고 있잖아. <laughs> 이것도 뛰는 거야. 내가 방금 힘들댔더니 심박수가 낮다고 그냥 뛰라고 <laughs> 사지로 몰아넣는 SBN.
<laughs> 아니야, 그 정도면 뛰어도 돼. 심장이 터지려면 190은 돼야 터지지.
우리 3km로 합의합시다.
그럼 지금 뛰어야지. 3km면.
핵스파르타.
근데 솔직히 3km는 뛸 수 있어.
알았어, 3km. 아, 3km. 3km 성공. 덕분에 제가 3km를 뛰었습니다.
와.
와, 7분, 8분, 9분으로 1km씩 뛰었는데.
예, 예. 예. 그냥 차라리 9분 페이스로 쭉 뛰어.
9분으로?
어.
일단 그러면 내일은 9분 정도로 3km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 28분이고요. 원래 PT 가는 시간인데 일단 일찍 와가지고 러닝 먼저 해보려고요. <laughs> 아무도 없군. 7로 맞춰 놓겠어.
이게 밖에서 뛰는 것보다 더 힘든 것 같아. 나! 와, 3km! 저 3km 뛰었어요.
오. 네, 여러분, 오늘은 3일차고요. 오늘은 저에게 동지가 있습니다. 바로 루미. 루미랑 같이 3km를 달려볼 거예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미야, 너무 빨라. 아, 루미 페이스에 맞추면 나 바로 기절할 것 같은데. 살살. 루미 살살. 아, 내 파트너가 영 나랑 안 맞는 파트너인 것 같아. 그래도 뭐 일단 뛰어지긴 하네요.
루미야, 가자. 강 건너편에 있는 강아지한테 인사를 하고 싶은 거니? 가자, 가자. 1km 조금 넘게 뛰었는데 확실히 노엘이 알려준 대로 천천히 뛰기를 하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녀석 덕분에 <laughs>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반환점입니다. 7시 38분이고요. 이제 여기서 돌아서 가겠습니다. <laughs> 왜 안아줘? 아이, 갑자기 안아달라고 난리를 쳐서 이 자식도 힘든가 봐요. 근데 내가 더 힘들어, 이 자식아.
3km 성공. 오늘은 루미가 없어서 혼자 조금 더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뛸 수 있지 않을까요? 숨이 차긴 한데 그래도 아직 500m 뛰는데 아직 멈추지 않았어. 제가 반환점까지는 계속 뛰어야지 해서 지금 1.5km 이제 좀 쉬고 한숨 돌리고 다시 돌아가겠어요. 일단 첫째 날에는 너무 힘들어서 아 힘들어밖에 말을 못했던 것 같은데 어제 오늘 조금 더 나아져가지고 이제 좀 사람 같은 모습으로 말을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도착! 루미야, 너는 달리기가 너무 빨라. 안 돼요. 누나 혼자 갈 거예요. 여러분, 비가 오나 봐요. 비가 오면 러닝 어떻게 하지? 여러분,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것이 아니라 비가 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까지 다 옷을 챙겨 입고 루미도 이렇게 뿌리치고 나갔단 말이에요. <laughs> 아이고, 그래요, 그래요. 다시 돌아와서 기쁘답니다. 비 와서 운동 안 갈 거야.
헬스장 가서 뛰고 오면 되잖아. 헬스장 코앞인데.
헬스장 문 안 열지 않았을까?
토요일 날 열잖아. 뭐 가본 적이 있어야지 알지. 어?
결국 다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헬스장 문을 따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실내 달리기도 켜줄게요. 너무 노잼이어서 드라마를 하나 틀었습니다. 어차피 나밖에 없으니까. 와, 3km 다 됐어. 다 했어. 의외로 대단한 사람일지도 몰라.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제가 놀러 왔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이런 날에 제가 챌린지에 도전을 한다는 것이 매우 기특하지 않습니까? 살다 살다 이렇게 일요일날 아침 대밤부터 러닝을 가다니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회전 우회전.
여기는 부산이고요. 전혀 부산같이 안 생겼지만 부산입니다. 해운대까지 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내가 하나도 안 쉬고 솔직히 신호등에서밖에 안 쉬었음. 여기 또 신호등이 반갑게 나를 맞이해주네. 10초 쉴 수 있어. 바다답게 저런 주라기 공원을 만들고 있어.
제가 거의 안 쉬었습니다. 진짜 뻥 아니고. 진짜. 와, 와, 됐다.
3km.
아, 힘들다. 몇 분 페이스인 거야, 그럼?
응? 아까 했을 때는 6, 7분 반?
와, 진짜 이런 일은 처음이다. 아, 가능성이 좀 있나요?
있습니다.
와!
가능성을 봤어요.
<laughs> 제 진짜 주변에 운동 진짜 잘하는 top tier 중에 한 명이 인정해줬으니까 행복하게 돌아가야 되겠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바로 마지막 달리기 날! 너무 좋아. 마지막이니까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사람들이 이미 운동을 많이 하고 있고 러닝을 하는 사람도 많네요. <laughs> 파트너가 없으니까 조금 외롭긴 하지만 그래도 뛸 수 있다. 벚꽃이 일주일 사이에 많이 없어졌어. 10분 정도 뛰었는데 이제 좀 있으면 반환점이에요. 이번에 이제 3km가 코앞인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게 다 어제 과음하고 놀다 온 것에 대한 결과겠죠? 그래도 3km가 다 되어서 이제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챌린지 성공!
이제 7일 동안 3km를 매일 뛰었습니다. 첫날에는 그냥 난 일단 안 돼. 안 돼가 베이스였는데 부산에 그 6일차에 뛰었어요. 그때는 안 돼라는 생각이 아예 없었고 그냥 뛰다 보니까 3km가 된 거였어요. 그래서 약간 정신력? 약간 좋아지는 것 같고 제가 매일매일 몸무게를 쟀어요. 근데 진짜 뻥 안 치고 계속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에도 좀 더 잘 나와.
하나 더 하자면 기분이 되게 좋아요. 왜냐면 회사에 가야 돼 해서 이제 일어나서 가면 좀 짜증이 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 일을 해야 되잖아 이러면서. 근데 내가 뛰고 나서 가는 거면 뭔가 내가 회사를 가지 않고 다른 활동을 먼저 하고 이걸 클리어한 다음에 회사에 가니까 이제 웃는 얼굴로 갈 수 있다? 그런 느낌.